The timestamp places the crash at the same time as the one Chris reported.
아, 추락한 이유가 저거였네요.
Is that in here?
드디어 비밀이 하나 풀렸구만.
It certainly looks like that. Whoa!
What the hell is it?
It's a poltergeist!
뭐긴 뭐야?
Hey, Quint.
I'll switch the feeds. See where it goes.
뭐긴 뭐야? 두 명이지.
Huh, we got a live one here.
Shh, quiet.
Hey, what the hell is that?
I told you to be quiet. Oh, oh, whoa!
아이, 그만이나!
There's something there. I don't know what, but we can't see it.
깜짝 놀라기 원하시는 것 같은데 놀라는 척이라도 해드려야지. 뭐지? 뭐긴 뭐야? Cloaking이지.
Oh, nasty.
뛰어! 옵저버.
Hey, did he just drop something?
That's some shocking footage there.
테란인가 science vessel인가?
One of the Vics left it behind. What is it?
뭐긴 모르지만 확실한 거는 제가 잡아야 됩니다. 그 방이 이 방이었던 것 같은데.
Hey, this is the place from the security feed.
짜잔. 수상해. 수상해. 야, 마음의 준비를 해라. 무엇이 건다냐. 아, 이러지 마. 나한테 잘해주지 마! 어디 보자. 교리문 같은 내용이 쓰여있다. 운명이란 얄궂지 않다. 운명이란 미리 예정되어진 숭고한 의사이다. 부정한 자신을 저주하지 않는 자는 사냥개 이빨에 물어뜯겨 죽을 운명에 있다. 희생자에게 동정할 여지는 없다. 희생자가 만들어낸 이 세상의 부정이야말로 우리들의 이빨을 녹슬게 만들어왔다. 숨을 죽이고 이를 갈아라. 숨을 죽이고 발톱을 꽂아라. 모든 동지는 같은 대 아래 몸을 낮추고 때를 기다리고 있다. 사냥개야말로 순결한 존재이며 사냥개야말로 이 세상의 부정을 떨쳐낸다. 우리는 외톨이가 아니라 우리는 무리를 짓는 사냥개 벨트로 라고 합니다. 큰일 났는데요? 이분도 중2병 걸리셨는데 중2병이 단단히 걸리셨어 이거. 템이 무려 60발이 있는데 먹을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너한테 줄 수도 없고 이게. 아...
Where are you off to, Grinder? We're supposed to be investigating here.
어?
He dropped something when he got killed. What is it?
그렇지, 요거 딱. 그렇지. 됐네. 토큰, 보안 토큰? USB?
It's a security token. I can breach the master network of the plane's onboard computer if I can just extract the web key from this dongle.
Whatever that means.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라.
Just do your thing.
It means we can scavenge the data on that freighter.
Now you're talking.
정말 이야기 쉽게 해줘야지.
I've seen enough. Let's head to the crash site.
뭐 이렇게 끝났어요? WS 501. 이게 뭐냐고요? 그냥 개드립이요. 미안해요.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미래의 부장을 노리면서 예, 부장님 개그 준비 중입니다.
What's that sound? Water?
Yes. It's coming from there.
물소리인데요? 동력을 복구시켜라. 동력을 복구시키라고? 아, 그거 너무 하시는 거야. 저기, 야, 떡하니 저걸 청소부 할머니, 아줌마가 얼마나 힘든데. 카드 리더기가 필요하다. 아니요, 아니요. 없어졌습니다. 그 그룹 자체가 없어졌어요. 이미 끝났어요. 쫑파티 했어요, 쫑파티. 짜잔.
Where's the leak?
Damn you, Latro. You trying to sink the ship along with your new virus?
아하, 이 물이라니. 좋지 않아? 아, 카메라 구도 좋아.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려. 그렇지. 짧은 시간이지만 행복하구나. 네버처럼 보이는데. 네버처럼 보이는데 뭐. 보이는데 뭐.
Attention! There is flooding in the bilge. The bulkheads cannot be lowered during a power outage.
아하.
Power can be restored from the engine room.
Better find the engine room on the double.
오호. 그렇다고 합니다. 비켜봐. 아저씨, 비켜봐. 그 몹쓸 거 보여주지 말고. 아, 세상에. 아, 대두. My eyes. 내가 parts를 먹었나 싶어가지고 열어봤는데 없네요. 딱 봐도 이건 알겠죠? 그렇지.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잠깐만요. 이거 먹을 수 있겠는데? 야, 40발이라고? 충분히 수상한데. 이 권총탄도 별로 없네요. 아,
The water's getting higher.
Come on, no time to lose.
봤다. 난 봤다. 난 봤다. 아하, 야, 이 더러운 바퀴벌레 같은 놈. 야, 물방개 같은 놈아. 안 죽어요. 야, 야, 잠깐만, 수도.
This one's a swimmer. Try to stay out of the water.
잘 생각해보면 저걸 안 잡고 지나갈 수도 있었다, 뭐 그런 거 같은데. 아하, 아, 뜨거워. 그렇지. 게임이 쉽게 보내줄 이유가 없죠. 하지만 나 허브 5개. 이건 뭐 허브를 써도 써도 남아도는구만. 뭐, 일로 와봐. 아하, 날 불방개 같은 녀석. 일로 와봐. 시점은 듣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바5 이전 이야기. 노노해, 노노해. 아, 잠깐만, 야, 아흥, 야! 깜짝이야. 두 마리라니. 와라. 그거 관련된 이야기가 저기 바5 DLC를 사면 나와요.
Looks like we found the engine room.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C가 멈춘다. 그렇다고 하죠. 설명서를 읽어봅시다. 증기배관 관리 레포트. 모든 관리인들에게 배 밑바닥 통로에 배관 덮개 중 한 개가 배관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증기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증기가 끓고 있습니다. 수리 부탁드립니다. 엔진실에 두 개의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조작해 바늘이 적절한 문자에 위치하게 조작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파이프의 증기를 멈출 수 있습니다. 문자가 가리키는 해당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A는 제어실, B는 엔진실, 위층 C는 엔진실 아래층. 그러니까 제어실을 끌고 위층 C로 가가지고 엔진실하고 아래층을 딱 끄면은 다 끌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레버로 바늘을 조작할 땐 한쪽의 증기를 멈추면 다른 곳에서 새어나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라고 하죠. 확실한 건 저쪽으로 가려면은 그러니까 C밖에 안 돼? 아, 나 이. 그러니까 C. 아, 나 이런 C.
All right, this is where we reset the power. Things working. I'll see if I can figure this out, okay? I need you, however, to go try that control panel over there.
오케이. 그렇지.
No problem. I'm on it.
그러니까 야,
Nothing works.
너가 가야지.
Nothing works.
하, 이런 매너 없는 남자. 응? 아이템 발견? 오. 아니, 나 머신건 두고 왔다고 이 양반. 그러니까 아, 물방개가 굉장히, 아, 에헤이. 아, 잠깐만, 야. 더러운 물방개 녀석들. 확마 그냥 곤충 채집을 해버릴까 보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는 게 맞아요. Custom parts를 입수했다. 좋았어요. 선내 하부 지도를 입수했다. 일단 이렇게 가는 게 맞는다. 이 다음이 문제죠. 짜잔. 그렇지. 라이플 탄약. 라이플 탄약을 많이 주면은 주지마. 이거 크기 좀 봐. 어디에 쓰이는 거지 궁금하군. 궁금하지 않아. 난 딱 봐도 알 것 같은데? 이거 가운데 거 가져와야 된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근데 곱게 주진 않겠지. 봐요, 봐줘. 이럴 줄 알았으면 machine gun 가져올 걸 그랬나 본데요? 이거 machine gun 탄약 왜 이렇게 많이 줘? 아하! 잠깐만, 야, 너 물 위에서도 활동할 수 있니? 스캔 완료. 정말 큰일인데? 탄이 없어요. 좋았어, 스캔 완료. 유도, 유도, 유도. 어이구? 고생이 많다, 야, 니가. 아우, 니가 고생이 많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아, 에헤, 에헤, 야, 너 왜 이러실까? 아, 헤. 이 양반들이. 들어와. 들어와. 역관광은 처음이지. 딱, 그.
이건 필요 없고. 아, 진짜 이거 machine gun, 여기서부터 machine gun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아니지. 아, 더러운 물방개 진짜. No no해 no no해. 니은 니은. 다가오지 말어. 언니 그렇게 마음 좋은 사람은 아니다. 팔딱 그냥 화로가 그냥. 화로는 회 떠야 제맛이죠. 아니요. 카사노바는 없습니다. 왜냐고요? 다들 만년 솔로거든요.
It's okay. I made it.
오케이. 괜찮아. 허브는 많어. 탄이 없어서 그러지. 탄만 없어. 그러니까 C에서 A, B? 오.
There are no keys here.
Oh, shit. Well, my guess is you have to start them both simultaneously.
And we really need that key.
열쇠가 필요하다. 재기동 열쇠를 찾으라고 하죠. 엔진실에 남겨진 메모. 동력을 복원하는데 타이밍이 요구된다. 두 열쇠가 동시에 사용되어야 한다. 혹시 몰라 재시작키를 꼽아놨다. 어딘지 알지? 내가 어딘지 이야기하는지 알지? 모른다고? 유미 기어 안에 그걸 넣어야 돼. 기어 안에 예, 친절하게 넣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근데 잠깐만요. 상자 없나? 아, 없지. 아, 나이. 어차피 기획자가 그 사람인데요. 예, 맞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요. 비슷한 구도일 수밖에 없죠. 충분히 여기서 물방개가 나올 수가 있는데 빠른 무빙으로 돌파가 안 된다고 합니다. 전기 충격 수류탄? 오호? 그거랑 똑같아요. 게임도 비슷비슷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가수들로 예를 드시면 딱 이해하실걸요? 노래는 바뀌어도 그 가수가 부르는 노래는 거기서 거기잖아요. 대부분 비슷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뭐 이 녀석아, 물방개 같은 녀석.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는 못 올라오지. 억울하지. 난 때렸는데 넌 못 때리니까 억울하지. 까꾸.
이것이 바로 농악과 락의 만남, 롱락. 하지만 이제 진짜 탄이 없네요. 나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머신 건 탄이 필요한데. 머신 건이 필요한데요, 이제? 아, 나 이러다가 강제로 shotgun 쓰게 되겠는데? 어머, 오빠. Fire! 그럼 뭐예요? 결국 솔로인데. 결국 솔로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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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탄, 이거 뭘, 잠깐만, 이거 뭐예요? Machine gun 같죠? 일단 바꿔보죠. 엉, AUG. 좋았어. 탄도 없어 죽겠는데. 그건 그렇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잠깐만, 잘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 방에 있는 증기 배관들은 멈추지 않았다. 아마 다른 곳에 있는 것이 멈춘 것 같다. 어딘지 알 것 같죠? 난 알 것 같은데. 엔진실이요. 아까 집에 못 들어갔던 바로 그 방. 들어와, 이 물방개들. 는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그러니까 저기는 어떻게 가야 돼요? 게임이 이렇게 쉬울 수가 없는데 이게. 뭔가 있을 거예요. 톱니바퀴 입수. 날 그냥 보내줄 이유가 없는데. 짜잔, 아이템 발견. 응? 샷건 탄창. 풀이랍니다. 아, 이거 돌려줘야 돼? 흐차! 흐차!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된 것 같아요.
아하! 당할 줄 알았지, 이 녀석이. 아, 응? 야, 화로 주제. 화로가 사람을 무네. 와라, 들어와라. 아! 괜찮아요. 허브가 있거든요. 아! 난 당황하지 않아. 이럴 줄 알고 깊이. 역시 대단하군. 아니, 바이. <laughs> 놀아줄 시간 없다. 언니 바쁘다.
Jill, everything's shot to hell in here.
자,
I'll try some repairs and radio if it goes well.
이쪽으로 가면 되죠.
Running around in circles. You okay?
I'm fine. Running around in circles seems to be what this job is about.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잘 봐요. 이러고 딱 있다가는 이렇게 딱 들어가면 또 나와. 응? 어? 응? 어라? 뭐라? 이게 아닌데? 예, PC 버전입니다. 이게 아닌데? 내 마음은 이게 아닌데. 아, 잠깐만. 야, 물방개, 잠깐. 점핑. 억울하지. 너만 맞으니까 기분이 나쁘지. 하지만은 때릴 타이밍 안 줄 거야. 아, 뭐. 들어가라. 나 그렇게 마음씨 착한 사람은 아니거든. 끝. 아이템 발견. 아, 이거요. 저도 몰라요. 솔직한 입장에서는 뭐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옆을 막기 직전에 뭐 이렇게 한다던가 뭐 일어나는데 그냥 맞아주세요. 안 돼, 안 돼. 이게 진짜 운이 좋지 않은 이상은 거진 다 맞아요. 해봤는데. 그 0.1%는 아니고 1% 확률? 저러 가끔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내 손가락에 했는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해요. 그거 외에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레벨레이션 2에서는 진짜 회피하기 쉽습니다. 그냥 스페이스바만 누르면 되거든요. 오, 열쇠를 들었다 이거지.
진짜 2는 회피가
I'm ready to restart this baby.
정말 잘 돼요.
Get in position.
이거는 그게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여기는 그 2에서 회피가 잘 보세요. 2에서 회피가 스페이스바죠? 이거예요. 이딴 걸 왜 집어넣냐고 도대체. 야, 이게 삼다수도 아니고 PC에다가 이걸 왜 집어넣어. 이거 그냥 빼라고. 빼. 이거 야, <laughs> 야, 마우스가 더 빠르겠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마우스가 더 빨라 이건.
There. Good as new.
아니, 문제 있지.
What the?
인생이 그렇게 쉬울 줄 알았냐?
What happened?
원래 삶이라는 게 다 그런 거요. 특히 주인공의 운명이란 바로 이런 거지. 밤에 준비해. 숨 들여 마시고. 야, 화산 안 밤새요. 아, 콸콸 나오는구만. 잠깐만. 마음의 준비. 아직 아니네요.
We're running out of time.
Damn it! Jill! It's not stopping!
멈출 생각이었으면 진작에 멈췄겠지. 더블 S. 좋습니다. 저장하고 가죠. 저장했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당연하죠. 덮어씌워야지. 저장했습니다. 다음. 무기를 교체합니다. QE.
Okay, I understand the situation. The security token you found likely belongs to the freighter that crashed.
Boss, have you heard from Jill and Parker yet?
No, not yet. Their investigation led them out to sea. But we lost track of the ship.
야, 질하고 걔네들은 굉장히 빨리 찾았는데 왜 니들은 못 찾니?
Well, that doesn't sound good. I hope they're okay.
Yeah, me too. They've been out of contact too long, and I'm starting to get worried. Find a terminal at the crash site and see what you can learn of Veltro's plans.
컴퓨터를 뒤져라 마. 아, 내 또 이런 건 잘해주지.
Crash site's just up ahead. Come on.
Wouldn't it be great, Ryder, if we find the key to ending this whole mission?
제가 그래도 소실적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지 않았습니까? 하하. 자료 뒤지는 거 하나는 자신 있다고요. 갑시다.
Pretty bright out for this time of night. I guess that's why they call it the Midnight Sun.
지금이 백야야? 아.
POWs! I knew something like this would happen.
No, because they're wolves and their heads don't split off.
우리 멍청한 똥개들 녀석. 아하, 일. 아무튼 허브를 얻었어요. 갑시다. 까꿍?
아, 이런 거 집어넣지 말라고 진짜.
Grinder, I'm gonna go check out the terminals. You have fun with these.
꿀밤이다 녀석들아.
Wait, don't just leave me here.
아하.
Damn computer.
그렇지. 저기, 아, 저기 어르신은 좀 그래요. 예. 이거나 먹어라. 뭐요, 뭐. 어디서 앙탈이요. 뒤늦게 배를 보여봤자 항복으로 의사 표현이 안 된단다. 진작에 그랬었어야지. 걔들은 뭐 배를 보여주는 게 그게 항복의 표시라면서요? 하지만 난 단호한 남자 가치없죠.
Come on, Grinder. What you doing?
야, 네가 안 잡고 가니까 내가 다 잡고 오고. <gasps> 정 따위 없어. 이런 초코파이보다 못한 녀석.
Yo, calm down.
몸매 좋아하니?
What's wrong with you?
Something, I don't know. It's like something hit me.
What?
힘내.
Look, I just got hit.
한 대 맞았어.
It was the Invisible Man or something. I'm sure of it.
천벌을 받은 거지.
For real?
It's a hunter.
It disappeared.
Now I get what happened on the security feed. That was the ghost. It's a new type of hunter.
야, 이런 다크 템플러 같은 녀석들아.
Thanks for the explanation. Did I mention this blows?
자, 간다. 꿀밤. 꿀밤이 아니네요.
How do I know where to shoot if I can't see?
오랍쇼. 야, 잠깐. 아, 야, 밀지마. 하나, 이 양반들 보게. cloaking을 할 거면 잘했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고 삐져가지고는. 그거 좀 뭐라 했다 삐져가지고는. 야, 그 앞에 딴 애가 있는데 왜 날 때리니 꼭. 하나, 이 양반들 보게.
One down.
두 마리 잡았거든?
Which leaves us with I can't tell because I can't see him.
This blows.
여기 있구만, 여기 있어. 어허, 아! 야, 점프를 야, 뭔 점프를. 정말 대단하군. 다행이에요. 간신히 스캔했네.
Another one goes down. Quick, how many left?
I told you I don't know because I can't see them.
This really blows.
그니까 딱 봐도 여기, 잠깐만! 야, 이거 샷건으로 가야겠는데요? 있나 하지마, 있나, 아지를 말어. 뒤에 두 마리, 아하! 에라 모르겠다. 아하! 잠깐만요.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나 먹어라.
와, 뭐 이런 녀석들이 다 있어.
I don't think there's any more.
확실하지. 더 이상 없는 거지.
Let's get to the terminal on the plane before any more monsters.
야, 더 있다간 큰일 난다. 세상에. 수류탄 하나. 진작에 쓸 걸 그랬단 말, 수류탄. 어? 응? 머신건 타냐? 아, 에헤이. 또 누구세요? 또 마음의 준비해야 되나? 아, 나. 템은 좀 많이 주긴 하네요. 하지만 인생은 뭐다 give and take. 주는 만큼 쓰게 되죠. 이 봐요, 이 봐. 오호, 아이템이 3개. <laughs> 그래요. 쓰잘데기 없는 것만 주는구만. 야, 우리 친구는 도대체 뭐 할 거야? 야, 내가 이러고 있는데 넌 뭘 보는 거니? 야, 아, 좀 도와줘야지.